엄마, 오늘 이건 뭐야?
쑥, 쑥국.
쑥, 쑥, 또 쑥 어디서 났어?
쑥 씻어야지. 좀 멀리 가서 뜯어왔어. 차 다니는 곳에는 안 돼요.
그러니까 지금 내가 지금 음, 매연 없는 곳에 약간 깨끗한 곳에서 자라는 쑥.
매연, 매연 때문에. 음, 그래.
아무튼 아 그러면은 이제 이게 이런 게 뜯지 않으면 팔아?
이렇게 시장에 가면 파는데 텔레비에 보니까 하우스 속에 농사를 짓더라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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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쑥농사. 그래갖고 막 칼로 비워갖고 이제 이 저기 가게 사람들한테 파는 거야.
응,
근데 이거는 자연으로 바깥에 햇빛 보고, 응, 그렇지.
음. 자연산이지? 아, 오히려 더 낫다. 이제 차 많이 안 다니는 엄마가 아시는 곳이 있대요.
응, 응.
깨끗한 곳. <laughs> 비밀 곳이 있나 봐요. 그래서, 아, 이게 인위적으로 자라게 한 게 아니라 엄마가 자- 나름 자연산 쑥이네요.
항상 해마다 쑥을 해오잖아. 이거는 자연쑥, 자연을 쫓아.
저 쑥 안 먹는데 오늘 참고 엄마가 한 거 보고 그 쑥이 몸에 이름만 들어도 좋을 것 같기는 해. 내가 싫어하는 거 보면 내가 싫어하는 거 보면 몸에 좋은 거야.
옛, 옛날 이야기 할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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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옛날에 어떤 시골에 과부가 몸이 안 좋아서 이거를 아침마다 뜯어다가 쑥 즙을 내가 먹었대.
음. 네.
먹었더만은 임신이 됐다는 거야.
아, 저기 남자도 없이 쑥으로 그런 얘기가 있을 줄
쑥, 어, 어. 그랬는데, 어, 그런데 이제 시골 사람들이, 어, 아이고, 저는 이제 과부가 딴 남자 봐서 아기를 가졌다고 막 이제 욕을 하는 거라.
과부가 어, 어,
자기는 남자 본 적도 없는데 애가 생겨서.
어, 어, 어,
그러니까 그 누명을 벗으려고 아기를 가마솥에다 삶았대.
어,
그랬더니 전부 쑥물만 나오더라는 거야.
어, 아,
그러니까 쑥이 그만큼 몸에 좋다는 거야.
얘기가 어딨어?
그 옛날부터 있는 얘기야.
알았습니다.
그래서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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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만큼 몸에 좋다라는 설화가 있다. 나 너무 재밌다. 이런 거 진짜 엄마 아니면.
그래. 응, 응. 그래서 이게 쑥을 몸이 막 허약하고 병 아팠던 사람들도 이 쑥을,
음, 진짜 엄마 한방 재료라도 쓰이잖아.
그래. 쑥, 이 쑥 재료를, 쑥을 그냥 이거를 즙을 내 먹는 거야, 갈아가.
그만큼 알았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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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면 몸이 우리 친구 언니 하나도 그러니까 다 죽어가는데 시골에서 이거 먹고 건강해졌어.
음, 어, 어. 아, 진짜? 나도 먹을래.
응.
나도 이제 정말 엄마가 때려 죽여도 <laughs> 안 먹는다 그러다가 오늘 먹으려고 쑥국 엄마가 맛있게 끓여줄 것 같아서 한번 오늘 정말 나 쑥떡도 안 먹는데 쑥 처음 거의 처음은 아니겠지만 거의 지금 도전이야.
나이가 들면 자연적 이제 건강에 좋은 거를 먹어지는 거야.
나이가 들었나 봐. 어. 그러니까 몸이 안 좋아지니까 이제 기력이 떨어지니까 이제 어, 쑥 전설을 꼭 올릴게.
응, 응. 그래, 이 쑥, 쑥 전설을 올려.
이거 너무 재밌다, 엄마. 그건 없네. 모성은 없네.
<laughs>
그러니까 이야기네, 이야기. 쑥이 그만큼 좋다는.
응, 응. 좋다는 옛날 전설이.
아, 아, 저 옛날 전설이야. 어.
옛날 시골 사람.
아. 따뜻한 물에 좀 담가 놓는다.
응, 그래, 이제 그렇지.
음, 음.
아유,
이렇게.
국찌개에는 나는 꼭 저걸 넣는다.
음, 엄마 표, 표고버섯 말린 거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.
음, 이게, 이게 버섯이 건강에 좋은 거야.
음.
버섯이 고기보다 낫다잖아. 얇게 썰어져갖고.
네, 얇게 썰은 고기, 불고기거리가 냉장고에 있어가지고 요것도 좀 준비해 놓으시고, 그러면 쑥, 고기, 표고, 마늘, 무는 채 썰어요.
응. 응.
살짝. 엄마 손,
얇게.
아유, 엄마 천천히 하는, 천천히. 칼이 잘 든다.
칼 잘 되네, 칼.
양파 또 들어가?
응, 양파 들어가야 돼.
어.
파도 들어가야 되고.
음,
양파, 파는 다 들어가.
음, 양파파는 뭐,
응. 이 단맛을 내잖아.
그치.
응, 음식에.
아,
고기 썰어.
이제 고기, 고기 썰고.
이거 얇아갖고 이렇게 썰어야 뭐 좋아.
음, 음. 벌써 건강할 것 같다, 맛이.
응, 응. 이거 전부 건강재료 아이가.
어, 건강식이네. 엄마 진짜. 어, 나 몸이 찌뿌둥하고 그랬는데 먹고 가야 되겠다.
근데 쑥국
아무래도 뭐 쑥만 넣고 엄마 이런 것보다 이렇게 여러 가지.
하는 것보다, 응.
이것도 엄마가 그- 어, 할머니가 이렇게 하셨어? 옛날에.
나는 내가 시골에 고기가 어딨어 옛날에.
엄마가. 아, 엄마가 이제 응용을 했네.
그럼 내가 늘 아 이렇게 하면 건강에 좋겠다 싶어서 내가 맨날 만드는 거지.
아, 아, 음,
옛날 할머니들이 이런 게 어딨어.
그냥 그래.
그래도 요리를 잘했어 엄마 할머니가.
음,
동네 두껍게 썰어야 뭐 고기가 질겨.
음,
근데 얇은 거 이리 오면은
아, 애도 먹여봐야겠다.
응.
한 일 리터, 일 점 이 리터 정도 될 것 같아.
그 정도는 거야.
어, 내가 엄마 계량은 다음에 정리해봐야 될 것 같아. 솥에 물을 붓고,
무는 빨리 들어가야 돼.
음, 무부터.
응.
맛된장, 잠깐만.
된장, 맛된장 약간 물에 풀었어.
전에 우리 맛된장 한 거 물 살짝 넣고 풀었어요. 그럼 엄마 맛된장이 없을 시에는,
맛된장 없을 때는 다시 물을 내갖고 국을 끓이면 더 맛있어.
음, 그치. 다시물 내고 된장 넣으면 된다.
응, 응, 응.
근데 엄마는 항상 시간 줄이기 위해 이렇게 맛된장을 만들어 놓은 것이고요.
거기에 모든 게 들어가 있으니까.
음, 없으신 분은 육수, 다시 육수 내시면 돼요.
응. 고기, 고기는 먼저 들어가야 육수가 우러나니까.
음, 고기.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겠다, 엄마.
응. 그리고 버섯, 버섯.
나 쑥 안 넣었으면 좋겠어. 버섯.
올려놓고 뚜껑 닫아.
네, 요 고기. 음, 그래서 끓일 한 소끔 끓인다. 이제 끓으면 찍을게. 음.
그리고, 그리고 생콩가루를 넣습니다.
어,
버물러서 넣으면은 또 콩, 콩, 콩도 영양이 많기 때문에 생콩가루
아, 뭔지 모르지만 노하우 같아. 생콩가루는 뭐야? 어떻게 한 건데, 생콩가루는? 어디서 샀어? 아니면 뭐 또 방앗간?
방앗간에 가서 사오는 거야. 그런데 나는 옛날에 빠지는, 응, 생콩가루라 말해.
아, 생콩가루라 그러면 돼? 그게 알아, 알아.
볶은 콩가루가 있고 생콩가루가 있고, 흰 콩을, 흰 콩을 빻으면은 그냥 볶지 않 거는 생콩가루, 볶아서 빻은 거는 볶은 콩가루.
아, 음, 볶은 콩가루.
볶은 콩가루는 어, 떡할 때 쓰고, 인절미.
그 인절미 가루가 볶은 콩가루구나.
그렇지. 어, 어.
아, 그래서 맛있는 맛이 있고, 이거는 그냥 맛이 들어가겠네.
응, 응. 이거는 생, 이거는 생콩가루 국 끓일 때 여마 구수한 맛.
생콩. 아, 태어나서 처음 들었다, 이건.
어, 영양으로.
정말. 이거 노하우네.
<laughs> 생전에 안 해봤으니 알겠어.
이런, 어, 세상에.
엄마 하는 것도 안 보고 했는데.
이거를, 아, 이렇게 사전 작업을.
응. 이게 쑥, 어, 쑥이 그 씻은 물이 약간 물기가 있어야 이게 버무리면,
어. 나는 엄마 또 소름이야.
응.
요리가 배울 게 뭐가 있나. 그냥 하면 되지. 맨날 마, 마늘 파 넣고, 이렇게 요리 좀 무시했다, 엄마 옛날에.
그게 아니야. 그냥 되는 거야.
그 요리, 요리 뭐 하면 되지. 귀찮은 일일 뿐일 거라 했는데 엄마 나 지금 또 약간 감동했어. 이런 거를 어떻게 알아.
이거를, 이거를, 이걸 이래갖고 요렇게 버물버물 하는 거야.
어.
그러면 요 쑥에 다 여기 묻어갖고 저기다 이제 끓일 때 여면은,
음. 어머. 그러면서 양념이 구수, 아, 그래서 막 어른들이, 어른들의 요리는 뭔가 이렇게 진하고 막 그렇구나.
음, 옛날에 할머니 집에서 이렇게 했어.
음, 생콩가루를.
응, 응. 열어놨다가 끓으면 넣는 거야.
음, 음, 음. 아우, 냄새. 쑥 넣어. 아니, 마늘 먼저 천천히. 마늘 한 숟가락. 음.
이제
여기까지 된장찌개 냄새네.
된장을 조금 덜 해야 되는데 더 봐야 돼.
음,
간장, 국간장.
엄마가 된장을 좀 많이 넣어서 걱정 중. 국간장.
응. 세 숟갈 더 가야지.
안 짤까?
자,
안 짜? 응.
이제 이거 넣는 거야.
이제 아까 버무려놓은 콩, 생콩가루에 버무려놓은 쑥을.
응.
아, 쑥은 뭐 다듬을 건 없었어, 엄마? 엄마.
요리 손으로 다 알들이 잘라 뜯어, 응, 뜯어 왔는데 내가.
이렇게 짤, 아, 지저분한 것만 떼내면 돼. 음.
칼로 꽉 캐는 게 아니고, 참, 이제 호미가 캐는 게 아니고.
음, 똑똑 뜯어오는 거야? 그럼 또 자라?
응, 응, 응.
음,
근데 이 쑥도 사, 삼월 쑥은 너무 약이 안 오르고, 사월 이제 이 중순 때, 참 사월 이게 이 조금 일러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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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은 좀 이르지만,
근데 옷에 쑥국들을 시장에 하면 언제부터 나오니까 많이 끓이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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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원래 그 하려면 사월 한 중순 돼야 제대로 약이 올라.
음, 약이 올라.
응, 그만큼 이제 영양가가 된다 이거라.
중요하지. 음.
그런데 오월 때면 너무 약이 올라가 쓴맛이 나.
아, 약 오른다는 말.
쑥은. 그래서 이게, 응, 이거 그래서 이게 철이 철이 있어 이것도.
아, 다 철이 있구나.
응, 응. 사월 달에 쑥이 제일 좋아.
계절 밥상이네.
응,
사월 철, 사월 쑥이 제일 좋대요. 근데 아직 조금 이르긴 한데 또 오월 가면 써지고 지금이 제일 맛있는. 어, 쑥향 벌써 난다. 이런 완성이야, 끓이면 이제?
응.
어. 양념은 많이 안 들어가고, 그지?
된장에 양념 다 들어갔잖아.
음, 맛, 맛된장 이용했으니까.
생콩가루는 그냥 먹으면 비린내가 나.
음,
생콩 비린내. 나도 옷은 안 해서 그렇지. 칼국수 하는 데는 밀가루에 이 생탕, 생, 생가루를 넣어서 하는 거야. 그러면 국수가 얼마나 더 구수하고 맛있어.
음, 음. 이렇게 정성이 가득하고 맛있는 쑥국을 오늘에야 처음 먹어봤네요. 몸살 기운이 좀 있었는데 다 낫는 것 같았어요. 음, 먹는 내내 가슴이 먹먹했습니다. 이렇게 건강한 요리 많이 하셔서 모두 모두 건강하게 드셨으면 좋겠어요. 음, 그럼 안녕히 계세요.